이 렌즈가 시대극하고 굉장히 잘 맞는다. 빈티지 look을 원하는데 마스터 프라임급의 그 선예도나 breathing이 없어요. 이게 쿡 look이에요. 이 flare 때문에 우리가 돈 비싼 돈 주고 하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기본적으로 보케나 이런 게 되게 비싸다는 거 많이 느끼시죠? 쿡이랑, 그쵸? 근데 이게 바로 둘이서 비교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느낌이 안 올 거예요. 색깔이 완전 다르죠? 예. 확실히 짜이즈나 아리는 파래요. 야, 이거 뭐 flare가 뭐냐 이거. <laughs> 억제력이 없는겨. 이게 뭐요 이게. 그러니까 사실은 P타입이 제가 봤을 때는 새로 나온 P타입이 진짜 그냥 쿡 S8i랑 맞추려고 거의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좀 놀랐어요. 저도 만져보고 맨 처음에.